반갑다, 적쌤이다. 오랜만에 할배 목소리와 함께 원신 영상으로 돌아왔다. 얼마 전 진행한 4.5버전 방송이 역대급 개노잼의 처참한 분량을 보여줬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도대체 원신이 왜 저러는가, 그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다. 먼저 4.5버전 방송을 실전 압축해서 알아보자. 일단 메인으로 신캐 치오리를 소개했고 그 다음으로 리넷 초대 임무 추가, 그 후 분량 채우기 용 눈물겨운 성우들의 만담을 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벤트 기원 소개를 했는데 전반은 치오리 이토 콤비를 소개하면서 치오리의 전무를 바이럴 조졌지. 이 전무가 무려 방어력 버프가 달려있다고 대놓고 알려주더라. 이 탈모남도 이제 빛을 보는 거냐? 뭐 이 새끼 누가 쓰냐고? 안 쓰면 말고. 넘어가서 호요버스가 원신으로 돈을 못 벌 때 쓰는 필살기 사기 캐릭터 두 콤비 복각을 했는데 이번 개사기 픽업의 주인공은 나선 1인 클리어 쌉가능 느비에트와 출시 후 수십 수백 번 이상 나선에서 큰 일을 하는 카즈하다. 이 두 개사기 콤비는 무법도 좋고 안무법도 좋아서 진짜 이것들로 어떻게든 돈을 벌어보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줬지라고 할 뻔. 근데 이 새끼들 이렇게 주는 꼴을 보니 뜬금없이 아를레키노가 느비에트보다 더 개사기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데 과연 어떨까 나는 모르겠다 알바로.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복각한 적이 없던 갈바등과 냥꾸나리 복각해서 전무를 못 뽑은 데히야 타이나리 맘들에게 진정한 애정충이 될 수 있게 해줬다. 하는 김에 현 메타에서 외면 받는 캐릭터들 짬통 처리도 같이 하고 그 외에는 짜잘한 이벤트 소개와 초보자 가이드 추가, 마지막으로 원신의 인기 캐릭터 호두와 대한민국의 자랑 자존심 자존감 아이폰의 라이벌 아닌 라이벌 갤럭시 휴대폰 콜라보레이션 소개. 다음은 끝. 농담 아님 진짜로 끝임. 솔직하게 말해서 생방송이 너무나도 분량이 개도 적어서 무슨 애니메이션 PV나 추가 스토리 그런 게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원붕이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우리들의 기대를 호요버스는 단칼에 잘라버렸다. 즉 이번 방송은 대실망의 하모니였다 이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번 방송을 보고 열차 타러 간다, 명조 기다린다, 그냥 탈덕한다, 심지어 호요버스가 원신을 버렸다까지 오만 안 좋은 말들이 다 나오잖아. 근데 실망한 사람들이 많고 안 좋은 말이 많이 나오는 것과 별개로 과연 호요버스가 원신을 진짜로 버린 걸까? 이건 내가 볼 때 버렸다고 쳐도 4.5 버전만 버린 거고 그 후 4.6 버전은 힘 좀 써서 나올 것 같다. 왜냐하면 4.6 버전에서 아를레키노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진짜로 아를레키노가 나오는 게 맞다면 관련 스토리가 업데이트될 가능성도 있거든.
그리고 아를레키노가 안 나온다고 쳐도 나올 게 남아있다. 그건 바로 데인슬레이프 스토리야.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추가 설명을 하겠다. 원신에는 데인슬레이프라는 캐릭터가 나오면서 진행하는 스토리가 따로 있는데 이 데인 스토리 역시 메인 스토리와 연관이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 근데 문제는 분량이 쥐똥만하단 거야. 심지어 한 1년 전, 그러니까 3.5 버전의 마지막 스토리가 나온 뒤로 아직까지 추가 스토리가 나오지 않고 있거든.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임마 얼굴 좀 보여달라고 아우성이란 말이지. 아니 이 년이 분명히 3.5 버전에 당당하게 나왔었는데 대체 왜 4.5 버전에는 안 나와서 개노잼 버전을 만들었는지 정말 모르겠다. 뭐지? 혹시 인력이 부족한가? 다 붕스팀으로 갔나? 아무튼 대충 끼워 맞춰보면 3.5 버전에 나온 데인 스토리가 4.5 버전에는 안 나왔으니 이 새끼들이 양심이 있으면 4.6 버전에 낼 가능성이 오지게 높다는 거 아니겠냐는 거지. 일단 4.6 버전은 아를레키노랑 데인슬레이프 이 두 명 중 하나만 나온다고 쳐도 납득할 수준의 분량을 챙길 수 있단 말이야. 아 물론 저건 희망회로 시계 돌린 거고 뜬금없이 이벤트 스토리로 분량 때울 수도 있어. 이건 그냥 물 떠놓고 기도하자. 즉 임마들이 4.5 버전을 개노잼으로 낸 만큼 4.6에서 뭔가 큰 걸 보여준다는 거야.
근데 4.6 버전에 네가 말한 거 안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임?
그럴 리는 없지만 만약 그렇다면 그때는 4.7 버전에 나온다고 희망회로를 돌리는 거지.
미친 가 그 논리면 이 세상에 까일 게임이 있기는 하냐. 적절한 시기란 게 있는 거지.
아 몰라, 난 토타로 하고 있을 거임. 알바로 꼬면 딴 게임 하라고 라고 할 뻔. 넘어가서 이번 버전의 아주 중요한 신규 가차에 대해서 말하겠다. 묶음 기원인지 나발인지 짬통처리 개날먹 가차를 호요버스가 이번에 새로 낸다고 했거든. 이건 그냥 캐릭터 풀이 너무 많아져서 내는 거라고 이해하면 된다. 그런데 이 픽업에는 아주 좋은 점이 하나 있거든. 그게 뭐냐면 갈바등과 냥꾸날이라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복각한 적이 없던 무기를 내줬다는 거야. 이 두 무기는 각각 데이아와 타이나리라는 상시 캐릭터가 추가되면서 같이 픽업한 무기거든. 한정 캐릭터와 무기를 같은 픽업에 넣는 원신 특성상 첫 출시 후 상시로 들어간 데이아 타이나리 콤비는 전용 무기를 못 먹은 사람이 꽤 많았어. 이 두 무기가 언제 복각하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어. 근데 그걸 이번에 복각해준 거임응어. 돈에 미친 기업답지 않게 이번 짬통 기원은 픽업을 좀 완화해준 것도 좋은 점이고 말이야. 그리고 나를 포함한 몇몇 유저들이 묶음 픽업의 캐릭터 풀을 보고 짬통 짬통 얘기를 해서 이게 진짜로 나쁘다고 생각하면 곤란하다. 짬통이라는 건 그냥 구식 캐릭터들을 확 몰아서 뽑게 하니까 그런 거고, 냉정하게 말하자면 그냥 캐릭터가 너무 많으니까 캐릭터 순환을 좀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생긴 시스템이야. 그냥 임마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녀석이 있으면 금마를 뽑아라.
아, 물론 난 안 뽑음. 얘들 이미 다 있음 수고. 그리고 내가 애니메이션에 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원신 애니메이션은 귀카를 만든 회사 유포터블과 같이 만든다고 발표한 후 아직까지 제대로 된 정보가 단 하나도 안 풀렸어. 애니 제작 발표 후 거의 매 버전마다 유저들이 이번 방송에서는 뜨냐 안 뜨냐 말을 하는 수준이야. 이건 요 근래에 더 심해졌고 말이지. 안 그래도 할 게 또 없는데 애니메이션 소식도 감감무소식이니 사람들이 좀 더 야마가 돈 것 아닐까. 자, 여기서 정리를 하자면 치오리 추가, 개사기 콤비 복각 짬통 기원 추가, 많은 유저들이 원하는 메인과 연관 있는 추가 스토리 없음, 리넷 초대 임무 추가, 자잘한 이벤트 추가, 애니메이션 관련 소식 없음. 결론 너무 뭐가 없어서 유저들이 화났음. 딱 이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하겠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나는 이런 의문이 들었다. 아니, 호요버스가 등신도 아니고 이거 할 거 없단 거 지들도 잘 알 텐데 왜 저러는 걸까? 이 새끼들 기업의 덩치가 얼마나 큰데 무슨 놈의 대인 스토리도 없는가? 혹여나 스토리를 4.6 버전에 낸다고 해도 그냥 4.5 버전에 내면 될 텐데 왜 안 하는가? 대체 뭔 생각을 하는가? 딱 이런 의문이 들었거든. 이 의문에 대한 해답을 찾고자 한 달 만에 원신을 켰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 호요버스 입장에서는 어차피 뭘 하든 빨아주는 애들이 있고 돈을 잘 버니까 그냥 개발 대충 해도 되는 거 아닐까? 원신으로 돈 좀 못 벌어도 붕삼 혹은 붕수로 땡기면 그만인데 그냥 대충대충 설렁설렁 개발하면 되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나도 한 달 만에 다시 원신 접속했네. 그럼 된 거 아닌가? 암만 개떡을 쳐대도 어차피 나중에 와서 하는데 돈 떨어지면 그때 개사기 역해나 마신 캐릭터 내면 그만이지. 일하기 귀찮으니까 이번 4.5 버전은 대충 쉬어가면서 짬 처리 좀 하고 나중에 하지 뭐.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지. 물론 이 모든 건 원신이 돈을 잘 번다는 가정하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야. 그리고 원신은 적어도 현재까지는 돈을 잘 벌고 있지. 전성기 때만큼은 못 벌어도 가챠 게임이 워낙에 눈탱이를 잘 치다 보니 어마어마하게 남겨먹을 거란 말이지. 다만 가챠로 눈탱이를 친다고 해도 위기는 찾아온다. 예를 들어서 4.6 버전의 인기 캐릭터 아를레키노가 나왔는데 얘가 성능이 개십사기야. 그런데 존나 덜 팔렸어. 그러면 원신도 좀 위기감을 느끼게 될 거고 불만점들에 대한 대대적인 개선 사항이 들어갈지도 모르지. 근데 상식적으로 그런 미래가 펼쳐질 것 같지는 않네. 자, 이걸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이만 적바.